어? 미주야!
야야, 너 화영이야? <laughs> 화영이 맞지?
혹시나 했는데 맞구나? 여긴 무슨 일이야? 여기 아파트 살아?
어, 나 여기 산지 좀 됐어. 이게 얼마만이야? 너도 여기 살아?
나 저번 주에 이사 왔잖아.
그래. 아, 그래서 내가 오다 가다 본 적이 없었구나. 야, 오랜만이다. 이렇게 다 보네.
그러니까 결혼하고서부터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잘 못 만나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가정이 생기다 보니까 친구들보다 집에 신경을 쓰게 되나 봐. 고등학교 친구 말고도 다른 사람들도 만나기 어렵더라고.
맞아, 맞아. 그래도 이제 같은 아파트 사는 거 알았으니까 시간 나면 같이 밥이라도 먹고 그러자.
그러니까 집도 가까운데 앞으로 자주 보자.
말 나온 김에 지금 정하자.
지금 바로? <laughs> 역시 추진력 하나는 어디 안 갔네.
원래 약속이란 게 흐지부지 되기 쉬우니까. 진짜 너랑 밥 한 끼 하면서 우리 그동안 못한 얘기도 하고 얼마나 좋아.
그치. 우선 남편 일정 좀 보고 날짜 잡던가 해야 할 것 같아. 남편이 저녁을 꼭 집에 와서 먹어서 내가 챙겨주긴 해야 하거든.
야, 그러면 너네 남편이랑 같이 봐.
어, 진짜?
너 모르나? 사실 나 이혼했어.
뭐, 정말?
그래서 엄청 자유로워. 너희 부부 시간만 맞으면 내가 거기에 맞추면 돼. 너희 집이던 우리 집이던 같이 밥 먹으면 되지.
아, <laughs> 그래.
야, 나도 간만에 북적거리면서 밥 좀 먹어보자.
그래. 그럼 알았어. 어, 그럼 내일 올래?
정말 그래도 돼? 나야 완전 좋지. 전번 그대로야?
어, 나 쓰던 번호 그대로 쓰고 있으니까 전화해. 나 이제 들어갈게.
어, 연락할게.
한 달 후. 화영아, 화영아!
어, 깜빡 잠들어 버렸네. 지금 몇 시야?
벌써 아침이야. 왜 집에 안 가고 여기서 잤어? 한 시간만 눈 붙인다며.
그러려고 했는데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나도 모르게 기절했나 봐. 근데 이 이불은 뭐야? 민재 씨가 너보다 먼저 일어난다며 설마 민재 씨가 덮어준 거야? 아, 민망해. 내가 자는 모습 다 보고 갔겠다. 그래도 이불까지 덮어주시고 얼굴도 잘생기고 피지컬도 좋으신데 자상하기까지 하시네. 야, 너 남편 참 잘 뒀다 얘.
무슨 소리야. <laughs> 그 이불 내가 덮어준 건데?
어?
나 화장실 가려고 남편보다 일찍 깼는데 네가 나시 한 장 짧은 치마 차림으로 자고 있는 거 보고 깜짝 놀라서 내가 이불 덮어준 거야. 우리 남편은 아침에 바빠서 너 보지도 못하고 갔어.
아, 그래? 나 더위 많이 타서 이불 잘 안 덮고 자는 편인데.
내가 깨우기 전까지 너 이불 돌돌 말고 자고 있던데?
거실이라 좀 추웠나? 근데 미주야, 나 부탁이 있는데.
무슨 부탁?
내가 생활은 우리 집에서 할 테니까 잠만 너희 집에서 자면 안 될까?
뭐?
아니, 여태 혼자서 살아본 적이 없어서 좀 몰랐는데 밤이 되면 좀 무섭더라고. 최근에 계속 잠을 잘 못 잤거든? 근데 완전 오늘 꿀잠 잔 거 있지?
말이 되는 부탁을 해. 내가 혼자 사는 것도 아니고 우리 남편도 있는데 어떻게 너를 우리 집에서 재워. 가족이라고 해도 그건 안 되지.
내가 반찬이랑 먹을 거 많이 해다가 바칠게.
제발 부탁해. 나 갈비찜 엄청 잘하거든? 네 남편도 내가 만든 갈비찜 좋아할걸? 그리고 한 달간 민재 씨랑 자주 보면서 느낀 건데 민재 씨가 나를 그렇게 불편해하는 것 같진 않더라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무리 친구라고 해도 남의 신혼집에서 자겠다는 건 정상인 사람 머리에서 나올 법한 생각은 아니지.
야, 치사다 치사해. 솔직히 민재 씨가 너무 불쌍하더라. 남자들은 여자보다 밖에 일을 더 신경 쓰는데 집에서 먹는 거라도 든든히 먹어야 하는데 네가 차리는 거 보니까 좀 너무하더라. 나였으면 민재 씨 같은 남편 감지덕지라고 여기고 매 끼니마다 진수성찬으로 챙겼을 거야.
뭐라고?
아니 뭐 그렇다고. 아참, 어제 술 마시다가 민재 씨가 얘기하던데 이번 주말에 아쿠아리움 놀러 간다면서? 나도 같이 가면 안 돼?
여수까지 가는 건데 네가 거길 왜 따라와?
나도 아쿠아리움 한 번도 못 가봤단 말이야. 친구 좋다는 게 뭐냐? 우리 절친이잖아. 어?
남편이 오늘 아침에 이왕 여수까지 가는 거 엄마 아빠 모시고 가면 어떠냐고 하길래 내가 좋다고 했어. 엄마 아빠 일정 물어보고 괜찮으면 가족여행으로 갈 생각이야.
아, 그래? 가족끼리 가는 거면 내가 끼어들 수 없겠네. 난 가족 없어서 참 서럽다.
이제 그만 가. 이번 주에는 만날 시간이 없어서 못 보겠다.
어? 왜 만날 시간이 없어? 민재 씨는 오늘 저녁에도 같이 식사하자고 하던데?
너 직장 안 구해? 요즘 너네 집에 있는 시간보다 우리 집에 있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말이야. 그냥 우리 집 팔고 너네 집에서 하숙이나 할까? 어때?
뭐?
아, 농담이야, 농담. 나 몸이 좀 찝찝해서 그러는데 너희 집에서 샤워만 하고 가도 되지?
너네 집이 코앞인데 왜 우리 집에서 샤워를 해? 어차피 집에 갈 건데 네 집 가서 씻어.
아, 뭐야, 너 설마 나 견제하니?
견제?
그게 아니면 왜 이렇게 너네 집에서 뭐만 하려고 하면 기겁을 하고 그래? 혹시 민재 씨가 나한테 마음 줄까 봐 불안해하는 거야?
야, 이화영!
알았어, 알았어. 얜 왜 이렇게 농담을 예민 보스야? 나 집 가서 씻을 거니까 걱정 마셔.
일주일 후. 어, 여보 왜? 지금 통화 괜찮아? 괜히 할 말 있어. 어, 지금 말해도 돼. 무슨 일이길래 목소리가 그렇게 안 좋아? 당신 화영 씨한테 부탁해서 내 반찬 해주라고 그랬어? 그게 무슨 소리야? 당신은 모르는 일이야? 정말로? 당연하지. 내가 반찬 다 해놓고 친정 온 건데 반찬이 없는 것도 아니고 화영이한테 왜 부탁하겠어. 그리고 반찬이 없으면 차라리 오늘 하루만 배달시켜 먹으라고 했겠지. 친구한테 부탁해서 내 남편 밥 좀 챙겨달라고 하는 게 이상하잖아? 그치. 나도 당신이 그럴 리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확인차 전화한 거야. 그래서 뭐가 어떻게 된 상황이야? 방금 화영 씨가 반찬이랑 갈비찜 갖다 주고 갔어. 뭐? 화영 씨 말로는 당신이 부탁했다고 하길래 그냥 받긴 받았는데 갑자기 자기도 내 반찬 하느냐고 저녁 못 먹어서 같이 먹겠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그건 내가 부담스럽다고 거절했어.
뭐? 아니 걔 제정신 아닌 것 같다. 왜 거짓말까지 하면서 남의 남편 밥을 챙겨줘? 당신 정말 화영이랑 같이 밥 안 먹은 거 맞아? 당연하지. 내가 왜 당신도 없는 자리에서 당신 친구랑 밥을 먹어. 나 불편한 거 싫어해. 화영이랑 어떤 썸씽이 있어서 화영이가 그렇게 찾아온 거 아니고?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날 리 없잖아. 난 진짜 결백해. 그리고 당신도 알잖아. 내가 그동안 당신 친구라서 최대한 불편한 티 안 내려고 노력하긴 했는데 나 화영 씨 같은 여자 정말 불편해. 콧소리도 너무 거슬리고 나 애교 부리는 여자 소름 끼쳐 하는 거 알잖아. 그럼 그렇다고 말을 하지 그랬어. 화영이가 우리 집 놀러 올 때마다 당신 끝까지 같이 앉아서 놀아줬잖아. 솔직히 한시라도 빨리 자리 뜨고 싶었는데 당신 친구라서 참았던 거라니까. 내가 밉보이면 괜히 당신이 친구들 사이에서 욕먹을까 봐. 그럼 당신은 정말 아무 시그널도 없었고 걔가 왜 그러는지 모른다는 거지? 난 진짜 그런 여자 관심도 없고 마음 같아선 이사까지 가고 싶다. 알았어. 당신이 그렇게 말해주니까 마음이 편하다. 나머진 내가 수습할게. 다음 날. 야, 이화영.
어? 네가 먼저 웬일이야? 요즘엔 먼저 집에 초대도 안 하더만.
너 어젯밤에 우리 남편 밥 챙겨줬다며?
아, 들었구나. 민재 씨가 고마워서 어쩔 줄 모르던데. 이런 와이프 있으면 하루하루 너무 행복할 것 같다고 하던데. 물론 농담이라고 그러긴 했지만.
너 이혼당해서 외롭니?
뭐?
그래, 인생 아직 많이 남았는데 그 긴 시간을 혼자서 살려면 외로울 수 있겠지. 그렇다고 남의 남편한테 꼬리치는 건 잘못된 방법이지 않아? 차라리 그렇게 외로우면 술집 가서 헌팅을 해.
뭐라고? 네가 잘못 챙기는 남편 내가 대신해서 땀 흘려가며 반찬 해줬더니 고맙다고 못할 망정 뭐라고. 헌팅? 무슨 질투를 이렇게 기분 나쁘게 해?
네가 뭔데 내 남편 밥을 걱정하니? 그리고 불륜이나 시도하려는 너한테 내 질투가 가당키나 한다고 생각해?
불륜? 아, 어이없다. 난 그저 호의를 베풀었을 뿐인데 너한테 이런 거지 같은 소리 들으니까 참 기분 더럽네.
호의 같은 소리 한다. 다음에도 감히 한번 내 남편한테 꼬리쳐봐. 이혼녀가 유부남 못 꼬셔서 안달이라고 아파트 게시판에 쫙 뿌려줄게.
야, 너 어디 아프니?
임자 있는 남자한테 끼부리는 행동인지도 모르고 설쳐대는 네가 아픈 거 아니고?
야, 진짜 뚫린 입으라고 말 함부로 하지 마. 네 남편이 이러니까 나보고 나 같은 와이프 갖고 싶다고 그랬나 보네? 네 남편 참 불쌍하다. 그렇게 잘난 남자가 어쩌다가 이런 못난 여자랑 결혼을 했대? 네가 민재 씨 졸졸 따라다닌 거지?
글쎄, 그럼 우리 남편 얘기 같이 들어볼래? 지금 방에서 우리 얘기 듣고 있거든? 여보, 이제 나와봐.
뭐?
곧바로. 저기요, 화영씨.
어, 민재 씨가 지금 이 시간에 어떻게 집에 계세요? 그럼 빨리 나오시지. 왜 방에 숨어 계셨어요? <laughs>
화영 씨가 혼자 얼마나 이상한 망상에 빠져있나 궁금해서 한번 들어봤어요. 가만 보니까 화영 씨가 도끼병이 있네요.
네?
제가 친절하게 대해줘서 화영 씨한테 마음 있다고 착각하셨어요? 죄송하지만 전 제 와이프 위해서 화영 씨한테 잘 보이려고 했을 뿐이지 와이프 아니었으면 화영 씨 같은 여자 솔직히 거들떠도 안 봤어요.
아니, 저기 민재 씨.
화영 씨가 저더러 그랬죠. 잘생긴 모델 같다고. 그럼 화영 씨도 잘 알겠네요. 우리 같은 남자들 옆에 화영 씨 수준밖에 안 되는 이혼녀 본 적 있어요? 화영 씨는 솔직히 저희 집사람에 비하면 수준 이하예요. 와이프한테 화영 씨 같은 친구가 있어서 처음에 좀 많이 놀랬어요.
무슨 뜻이에요?
사람은 끼리끼리 놀잖아요. 그래서 와이프 주변엔 와이프처럼 예쁘고 건실한 친구들만 있는 줄 알았어요. 우리 결혼할 때 화영 씨 안 왔죠? 어쩐지 결혼식에 왔던 이 사람 친구들은 전부 다 아름다우셨거든요. 다들 마인드도 건강하시고.
이보세요, 민재 씨. 지금 인신공격하는 거예요?
저 원래 이런 사람 아닌데 화영 씨가 뭔가 크게 오해하고 있는 것 같아서 불쾌한 마음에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었어요. 아, 그러니까 왜 부담스럽게 행동하셨어요? 제가 가장 싫어하는 여자가 애교 부리는 여자고 싫어하는 걸 넘어서 극혐하는 여자가 바로 싼티난 여자예요.
제가 지금 싼티난다는 거예요?
네, 겉으로 드러나는 외관이랑 그저 노출하면 남자들을 다 꼬실 수 있다고 생각하는 마인드까지 다 싼티나요.
이봐요, 민재 씨. 나한테 마음이 없었으면 왜 웃어주고 제 앞접시 챙겨주고 수저 놔주고 그랬어요? 술도 마셔주고 그랬잖아요.
제가 안 하면 집사람 혼자서 고생해야 하니까요. 집사람 위해서 도와준 거예요. 그리고 술 마셔준 건 화영 씨 혀 꼬는 소리 안 그래도 듣기 거북한데 취할수록 그 꼬라지가 점점 더 보기 싫어서 마셨어요.
뭐라고요?
앞으로 우리 부부 사이에 끼어들지 좀 말았으면 좋겠어요. 어디 가서 제 얘기나 와이프 얘기 떠벌리고 다니는 것도 하지 마시고요. 겨우 화영 씨 같은 여자 때문에 우리 부부관계가 더럽혀지는 거 정말 열받거든요.
사람 완전 이상하게 만드시네. 저 오해한 적 없거든요?
그럼 다행이고요. 아, 그리고 혹시나 이사 가실 여력이 안 되시면 말씀하세요. 저희가 이사 갈게요.
뭐요?
그럼 다시는 안 마주치길 바랄게요.
아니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이혼까지 하셨으면 이제 그만 남자한테 정 떼고 본인 자신을 위해서 사세요. 나이가 서른 중반인데 아직까지 일자리 하나 없어서 어떡하려고 그러세요. 세상 그렇게 만만한 곳 아니에요.
아, 짜증나. 그래, 둘이서 잘 먹고 잘 살아라.